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길을 따라 나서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또 어떤 때로는 알 수 없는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말씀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가리키는 그곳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이 그곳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여정이 이 땅에서 끝났을 때 하나님 앞에 보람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던 우리의 족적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흔적을 지켜주시고 그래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우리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날 주셨사오니 이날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 깨어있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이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7장 본문 읽기는 7장 1절에서 7절, 66절에서 73절 이렇게 나눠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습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샤라와 라아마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온 회중이 합계하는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었고 말이 736마리요 노새가 245마리요 낙타가 435마리요 나귀가 6,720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1,000드라크마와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200마네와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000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느헤미야가 52일 만에 성벽을 재건하고 파수꾼을 세우는 말씀입니다. 온갖 음해와 방해 공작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벽이 52일 만에 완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문짝을 달게 되자 이제 느헤미야는 그 성벽을 지키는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사람들, 또 특별히 레위 사람들을 세워서 그곳에 지키는 파수꾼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그 성벽을 재건할 당시에 온갖 방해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호시탐탐 예루살렘 재건을 방해하고 그곳에 침투해 들어와 예루살렘 안에 있는 사람들을 괴롭혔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수꾼들을 세워가지고 그 외부의 적으로부터 예루살렘 성벽을 지키고 또 그들의 공격에 방어하는 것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렇게 스스로 방어해낼 수 있어야 결국 이스라엘 공동체가 그 안에서 성전을 온전히 지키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공동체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특징적인 것은 레위 지파 사람들을 파수꾼으로 세웠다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 사람들의 본연의 임무는 성전에서 제사장을 도와 또 성전 예루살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또 제사장을 도와서 제사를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돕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성벽을 지키고 외부의 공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피는 파수꾼으로 세웠다는 것은 그만큼 성벽을 사수하는 것이 성전에 봉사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성벽을 잘 사수해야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하는 공동체가 지켜질 수 있고 온전히 그들이 방해받지 않고 예배드릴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임무를 세운 후에 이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행정관과 이제 이 성채를 지휘하는, 왜냐하면 그 어떤 조직에 있어서 명령을 하다라는 그 메인 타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행정관으로는 자기의 동생 하나니아를 세우고 성채를 지휘하는 지휘관은 하나니아라는 다른 사람을 지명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을 지명하게 되는 기준이 있죠. 그 기준인 2절에 나오는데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잘 충성스럽게 하는 사람. 이것이 결국 이 많은 일들, 공동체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이런 직분들을 감당해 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러운 사람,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쉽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작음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작음을 인정하기 때문에 어떠냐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서 맡겨진 일, 나 앞에 있는 이 일들을 하나하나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 삼아서 해가니까 당연히 그 삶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다른 사람이 그 삶을 봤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라는 그것이 나오는 거고, 충성스러운 사람이라는 건 뭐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충성스럽다는 것은 내 안에 내가 얼마만큼 내 의, 내 자랑을 비워내느냐가 결국 하나님 앞에 충성하게 합니다. 내 안에 내가 있으면 내 힘으로 하려고 하고 내 지식, 내 영광을 향해서 하게 되어 있죠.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비워고 또 비워서 하나님의 권능을 바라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걸 뭔가를 알고 그것을 향해서 때로는 어렵지만 좁은 문이지만 나아갈 때 결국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러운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작음을 아는 거고, 충성스러운 사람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나의 그 한계를 알고 비워내서 그 비운 공간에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뜻을 담는 사람이 충성스러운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런 비움과 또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결국 우리의 신앙을 충성스럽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느헤미야는 성전을 완공하고, 성벽을 완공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파수꾼을 세우고 또 행정관, 총사령관들을 세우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성벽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의 주거지라든지 또 그 사람들이 어디에 분포돼서 어떻게 살아갈지를 조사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느헤미야의 인구조사가 나오죠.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래 사람들이 어디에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를 잘 살펴서 그 사람들이 자기 영역에서 충분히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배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파별로 거주할 지역을 분배하기 있어서 사전 작업이 뭐냐면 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 예루살렘 이 성벽 안에 사는 지파 또 족보가 어떻게 되는지, 출신 지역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사람들을 다 조사해서 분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서 92년 전, 대략 100년 전이죠. 그 전에 선조들이 예루살렘과 또 그 성전을 회복하게 왔던, 즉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중심으로 1차 포로기에 돌아왔던 사람들의 족보책을 얻게 됩니다. 그 사람들의 족보책을 쭉 나열하는 게 바로 오늘 본문이죠. 그 본문 속에 나오는 사람은 에스라 2장에 나오는 사람들과 좀 불일치를 이룹니다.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대략적으로 어떤 이유가 있냐면, 사람들이 귀환을 하다가 귀환을 하겠습니다라고 등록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피치 못할 사정으로 오지 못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또 오는 도중에 사망하신 분도 있었고, 또 귀환을 했지만 다시 돌아가신 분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수적인 차이, 또 이 명단이 빠진 사람도 있고 또 있는데 없는 사람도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 이들 모두는 그 불모지와 같은 땅, 척박하게 이를 데 없는 그 땅에 그 사람들은 자기의 익숙한 고향, 자기가 삶의 터전을 만들었던 그곳을 떠나서 하나님의 공동체 성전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들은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자기가 몇십 년 일구어 놨던 삶의 기반을 내려놓고 분명히 저곳으로 가면 어려움이 있는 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곳을 향해 갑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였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공동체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 교회가 세상의 질타를 많이 받습니다. 또 교회가 또 기독교의 정신이 많이 훼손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훼손되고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못할 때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 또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로 부르심 받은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그 길이 어렵고 척박하고 때로는 외로움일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과 하나님의 말씀의 공동체를 회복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제 우리의 잘못을 알고 또 우리의 그 잘못된 길을 알고 돌이켜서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예루살렘의 영광, 하나님의 평화의 도성, 말씀의 공동체를 회복하기 위해 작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도 그것을 향해 몸을 기울이고 그곳을 향해 길 떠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충성해 가고 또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돌아갈 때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이 1차 그 바벨론 포로기에서 돌아온 사람처럼 그런 사람들의 희생과 노력이 있어서 느헤미야 같은 사람이 오고 또 그런 사람을 통해서 성벽이 재건되고 말씀의 공동체가 회복되는 것처럼 이런 작지만 주어진 일에 충성하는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의 나라와 공동체를 회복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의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바로 그런 곳입니다. 그러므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은 자로서 이제 그 복음이 가리키는 것을 향해 나아가면서 주님을 향해서 또 주님이 가셨던 그 삶을 향해 충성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말해주는 충성과 경외의 삶입니다. 이런 삶으로 살아갈 때 틀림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들이 될 것이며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예배와 말씀의 공동체를 회복하는 충성스러운 일꾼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내는 오늘의 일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느헤미야 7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꾼의 삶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을 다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결국 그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평화의 도성을 회복하는 길이며 또 예배의 공동체를 회복하는 길임을 깨달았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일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남은 자가 되게 하시고 그루터기가 되어서 주님께 충성하며 믿음으로 주님께 충성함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상이 바로 하나님을 향해 충성하는 선교의 장인 줄 믿습니다. 이곳에서 믿음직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살아내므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한 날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 속에서 충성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공동체, 말씀의 공동체를 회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